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칠 절에서 칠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잡은 자들이 그를 끌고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가니 거기 서기관과 장로들이 모여 있더라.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에 가까이 가서 그 결말을 보려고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 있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으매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더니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대제사장이 일어서서 예수께 묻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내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그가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 모독하는 말을 들었도다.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대답하여 이르되 그는 사형에 해당하니라 하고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이르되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더라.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앉은 사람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어, 새벽 기도의 둘째 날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어, 오늘부터 육체적으로도 좀 평소에 새벽에 일찍 일어나지 않은 분들은 또 힘들지도 모릅니다. 방법은 일찍 자는 수밖에 없고요. 저녁을 적게 먹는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그게 일어나는 것보다 더 힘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루 동안 우리 여러분들을 주님께서 또 지켜주시고 우리 꾸준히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예수님을 잡아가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고 있던 예수님을 잡아갑니다. 어떻게 잡아갔죠? 어, 오늘 말씀에 자세히 나오지 않지만 요한복음 말씀을 보면 어, 예수께서 기, 평소에 기도하던 곳, 예루살렘 오시면 기도하는 것을 가룟 유다도 잘 그곳을 알더라라고 했습니다. 열한 제자가 함께 있을 때보다 어, 세 제자만 데려간 걸 알고 있으니 또 그곳을 찾아서 군병들을 데리고 제사장과 이, 어, 그리고 이 장로들이 보낸 군사들과 함께 사람들과 함께 몽둥이를 들고 횃불을 들고 예수님을 잡으러 왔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 오십칠 절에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끌고 갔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어, 시간 순으로 이 말씀을 사복음서를 대조해 가서 읽으면 제일 먼저 간 곳이 대제사장 가야바에게가 아닙니다. 먼저 간 곳은 대제사장 안나스의 집에 데려가요. 안나스는 누구냐면 오늘 오십칠 절에 나오는 가야바의 장인어른이에요. 어, 예수님이 공생애하기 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십오 년 전까지 대제사장을 했던 이 사람, 전직 대제사장인데요. 이 사람의 사위가 지금 대제사장하고 있고 앞으로 그의 아들 다섯이 줄줄이 대제사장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몇 대를 거쳐가면서 이 집권을 하고 있습니까? 예루살렘의 중심은 성전이고 성전의 권력을 누가 잡고 있었냐면 안나스가 잡고 있었던 거죠. 가야바보다 안나스에게 먼저 데려갔다라는 것이 그것을 증명합니다. 그래서 이 두, 오늘은 이 말씀들을 보면 대제사장들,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들에게 찾아갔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안나스와 가야바 함께 있는 곳으로 간 것입니다. 둘은 아마 거의 같은 이 마당을 두고 같은 집에 살았던 것 같은데요. 곧 안나, 가야, 안나스가 그 끌고 갔을 때 요한복음 십팔 장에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두 가지를 묻는데요. 처음 물은 것은 뭐냐면 그의 제자들에 대해서 묻습니다. 누구에 대해서요? 제자들. 그런데 그 옆에 누가 있었냐면 아마도 요한이 그 제사장 집안과 잘 알았던 것 같고 요한을 통해서 베드로가 함께 그 마당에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제세, 대제사장이 그 당시에 예루살렘에서 가장 큰 권력을 가지고 있던 이 안나스가 예수님께 제자들에 관해서 물었다라고 이야기할 때 혹 나도 잡혀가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도에 대해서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물었다고 하는데요. 그런 신문에서 별 소득을 얻지 못하고 예수님은 또 가야바에게 보냄을 받아서 지금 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십팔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에까지 가서 그 결말을 보려고 아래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 있더라. 베드로가 따라갔죠. 예수님 옆을 뒤를 따라간 것입니다. 목적이 뭐라고 나오냐면 오십팔 절에 그 결말을 보려고, 그 결말을 보려고. 이 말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 내가 그동안 집도 버리고 아내도 버리고 내가 직장도 버리고 인생 모든 것을 바쳐서 예수님 따라다녔는데 이렇게 끝나는 건가? 아, 혹시 대제사장 앞에 갔을 때 뭔가 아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데리고 오실 수도 있다 했으니 그때 혹시 임하는 것이 아닌가? 어떻게 결말을 일어나는지 보려고 따라갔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근데 아시는 것처럼 결말이 어떻게 나죠? 오늘 예수, 오늘 본문의 결말이? 결말이 뭐가 나냐면 예수님에 대해서 뭔가 자기가 더 알았다기보다 자기가 죄인임의 결말을 알게 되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닫게 되는 그 결말을 베드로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십구 절에 이어서 보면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칠 거짓 증거를 찾았다고 합니다. 이 밤에 여러분 이 여러 가지 한 일곱 여덟 가지 이스라엘의 법정에서는 이 종교 법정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적어도 이 밤에 모이지 않는 것이고 사형에 해당되는 벌을 내리려면 온 공회가 그 하루 동안 금식을 하고 혹시 우리가 잘못된 판단을 내리지 않을까 아주 조심하게 재판을 해야 되는데 너무나 모든 것이 어그러져 있는 재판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안나스는 그 밤에 온 공회를 다 불러 모았어요. 이게 얼마나 큰 권력인지 알겠죠? 공회는 칠십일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그러한 큰 집단이지 않습니까? 안나스가 지금, 지금은 가야바가 형식적인 대표로 있지만 그 칠십이 번째 멤버 안나스가 다 불러 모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예수를 죽이고자 하죠. 결국 찾아난 증거가 뭐냐면 이런 사람 저런 사람 거짓 증인들을 많이 불러왔지만 그들은 찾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 재판이라는 것은 고소할 수 있는 다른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요. 당시 법으로서는 그 공회원 안에 누군가가 고소를 하면 그들이 다 제외가 되고 공식적인 정상적인 재판이 되지 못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내부에서 증인을 찾으면 안 되는 것이었죠. 이렇게 예수님의 재판은 너무나 어그러진 재판이었던 것을 알게 됩니다.
근데 두 사람이 와서 말하는데 육십일 절에 성전에 관련된 이야기 있죠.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이 성전을 헐고 성전을 다시 삼 일 만에 세우리라는 말씀은 자기 몸 부활에 대해서 할 수 있는 말씀이잖아요. 근데 이 말씀을 언제 하셨냐면 아주 사역 초기에 했던 거였어요. 뭔가 찾지 못하고 이 년 전, 삼 년 전 것을 하나 끄집어내서 예수님이 지금 재판을 받고 그걸 증거다라고 드러내어 놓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은 육십삼 절과 육십육 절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육십삼 절 대제사장의 질문인데요. 이 질문 앞에 사람 예수님이 어떻게 대답하는지 한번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육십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뭐라고요? 대제사장이 묻는 질문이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말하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질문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세요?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그러니? 그리고 이런저런 대답을 하죠. 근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로 아느냐라고 했을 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대답했잖아요. 자, 그 말 맞냐라고 지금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네가 말했다. 나는 그다 라고 말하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가 지금은, 내가 지금은 이렇게 잡혀가지만 이제 이후에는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도, 지금 나를 잘못 재판하는 세상 권력이라 할 수 있는 너희도 볼 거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호흡 있는 사람들이, 생명들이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되심을 언젠가는 다 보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근데 이 질문이 마태복음에서 너무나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맞나? 베드로는 맞다고 생각했죠. 근데 이들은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 말씀을 듣고 육십오 절에 대제사장이 옷을 찢습니다. 못 믿겠다는 거죠. 야, 이거 참람하다, 신성모독이다 라고 말을 하고 옷을, 옷을 찢습니다. 그리고는 대제사장이 돌이켜서 그 주변에 있는 공회원들 칠십여 명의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육십육 절입니다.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정한다면 이것으로 하고 싶어요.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이 세상, 이 아침에 이 대제사장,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대표격인 이 사람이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묻는 것과도 같아요. 예수님의 질문 아니지만 너희 생각은 어떠냐? 너희 생각은 예수님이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당시 옆에 있던 사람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그들이 대답하되 그는 사형에 해당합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얼굴에 침을 뱉고 주먹으로 때리고 손바닥으로 때리며 선지자 노릇하라고 조롱하고 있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그는 예수를 거짓 선지자와 잘못된 사람이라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수많은 오해에서 쌓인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리고 중요한 것, 그 다음에 너희는 생각은 어떠냐 하는 질문이 제자인 베드로에게도 동일하게 질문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육십구 절부터 세 번이나 연거푸 질문하는 것 아니지 않, 아시지 않습니까? 이때부터 시몬 베드로에게 사단이 밀까부르듯 하는 그 요청이 지금 되어지는 것입니다. 누구에게요? 한 여종이. 사탄이 이 여종을 통해서 이 베드로의 마음을 뒤집어 놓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 마음을 뒤집어 놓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너 예수 믿는 사람 맞냐? 그렇게 살아서 예수 믿는 사람이 맞냐고 사탄이 우리를 고소고발합니다. 로마서 팔 장 말씀에 우리가 그렇게 살아서 하나님 믿는 사람이 맞는지 자주 자주 우리를 고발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나는 안전하다라는 믿음을 분명히 가져야 됩니다. 그런데 이때, 이때 베드로는 요동치고 제대로 믿음을 고백하지 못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예수님은 이렇게 부인하는 베드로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데요. 우리가 연약해서 너무나 자주 넘어지는, 세상 앞에서 넘어지는 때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무엇을 붙들어야 되는지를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육십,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던 베드로, 영생의 말씀이 계시오매 내가 어디 가겠습니까? 이야기했던 베드로, 그 고백이 교회용이요 세상용은 아니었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우리는 특별 새벽기도회 때 모여서 찬양할 수 있고 고백할 수 있는데요. 세상 한가운데 우리가 한 주간 살아가면서 예수 믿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베드로는 지금은 이렇지만 아시는 것처럼 사도행전 사 장에 가면 공회원들이 모여서 이 안나스와 가야바가 이 공회원들과 함께 모여서 옷을 차려입고 그 성전 앞에서 이 병자를 고쳐주고 나서 복음을 전했을 때 사로잡혔던 베드로와 요한이 그 공회원들 앞에, 예수를 죽였던 공회원들 앞에 똑같이 질문 받습니다. 너희, 뭐는, 너희는 누구 권세로 이런 일을 행하느냐라고 질문을 받았을 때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성령이 충만하여 대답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해요?
성령이 충만하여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지금 베드로와 그때 베드로의 차이는 결국 내 속에 계신데 역사하지 못하도록 내가 가로막고 있고 다른 것으로 세상 것으로 가득 채워서 십자가의 진리가 일하지 못하고 내 속에 계신 성령께서 일하지 못하도록 내가 무언가를 막아놓았던 그것 때문에 사탄의 영향력을 받고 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변화되어서 나왔던 베드로는 다른 말을 하죠. 베드로전서 삼 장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묻거든 혹은 고난을 받거든 그때도 기뻐하면서 대답할 것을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얼떨결에 한 여종의 주인을, 질문을 받았을 때 사탄이 밀가부르듯 하는 그런 요동침이 베드로에게 있었다면 이 일을 겪고 난 다음에 베드로는 회개하고 나서 성령 충만을 받고 나서 항상 내가 준비해야 되는구나 라는 깨어있는 자세를 배우게 된 것입니다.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내 힘으로 아니 되고 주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셔야 내가 깨어있을 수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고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시작이 오늘 실패였습니다. 여러분, 실패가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은 오늘 귀중한 말씀의 마지막 절 칠십사 절 칠십오 절 말씀의 그 통과를 해야만 합니다. 우리 칠십사 절 칠십오 절 말씀 마지막으로 읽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칠십사 절과 칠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뭘 했다는 거죠? 회개했습니다. 회개가 어떻게 일어났죠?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어떤 말씀이 생각났습니까? 예수님께서 너 사탄이 시험하고 있다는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부인할 거다. 너는 연약한 존재다라는 것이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이제 믿게 된 거죠. 비록 지금 내가 넘어지고 쓰러졌지만 그 말씀이 맞구나. 내가 연약한 게 맞구나라는 말씀이 생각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서 다른 말씀도 생각났겠죠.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한다 라는 그 말씀이 생각나서 심히 통곡하여 회개하고 나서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님 안 됩니다 라는 이 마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나중에 베드로서에서 베드로는 이 이야기합니다. 주님의 눈빛. 그때 누가복음은 예수님과 눈이 마주쳤다고 그랬어요. 이 쓰러지고 거짓 증거하고 있는 예수님 모르겠다고 맹세하고 있는 나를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눈빛. 사진으로 찍혀있지 않지만 베드로만 본 것이지만 여전히 십자가 앞에서도 베드로를 사랑하는 예수님의 그 눈빛을 베드로는 보고 회개했던 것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는 두 가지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말씀을 늘 읽고 내 속에 십자가와 성령의 주님 역사하심이 힘이 생겨날 수 있도록 주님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 말씀이 생각나서 항상 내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전히 내가 또 넘어지고 쓰러질지라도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내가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십자가가 주님의 기도가 나를 붙든다는 분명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게 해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